어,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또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서 어, 성령 충만과 또 사도행전적 교회를 같이 이렇게 이런 주제로 보고 있습니다. 어, 저도 주제만 정하고 어, 이렇게 말씀을 매일 묵상하는 가운데 참 이전에 내가 또 어, 알지 못했던 더 큰 은혜와 어, 귀한 복을 받고 있습니다. 어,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는데 어, 기도의 모델로는 주기도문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 주기도문은 매주 읽고 외우고 있는 것이니까. 그리고 그 주기도문을 한마디로 요약한 것이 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기도의 강령이죠. 자, 마태복음 육, 말씀, 예, 다 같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어, 기도의 모델은 주기도문이고 기도의 강령 같은 산상수훈의 강령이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너무 중요한 말씀이니까 우리 한 번 더 읽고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어, 의를 구하라 하는 말이 조금 딱 안 와, 쉽게 안 와닿습니다. 어, 성도들이 저도 그냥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좀 더 이렇게 에, 표현이 쉽고 우리에게 큰 의미의 차이 없이 이렇게 쉽게 와닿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 그것이 일순위고 우선순위다. 그러면 나머지 이 모든 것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영육간의 문제들, 일상의 문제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그런 삶을 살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주신다. 구한 것만 아니라 구하지 않는 것까지도 주신다. 솔로몬에게 지혜를 구한 솔로몬에게 지혜뿐만 아니라 구하지 않은 모든 복을 준 것처럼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런 기도를 가르친 다음에 칠 장에 가면은 칠 절에서 십일 절부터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고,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마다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어, 칠 장에 가서는 기도하기만 하면 응답해 주신다. 육 장에서는 이런 기도하면 안 된다, 이런 말씀들이 많이 있었지만 칠 장에 가서는 적극적으로 기도하기만 하면 응답해 주실 것처럼 말씀하잖아요. 그렇죠? 그 뭐냐 그러면은 바로 육 장 삼십삼 절, 바로 주기도문과 같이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런 중심의 기도를 하기만 하면 구하는 대로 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그런 약속입니다. 그게 이제 기도의 약속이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십일 절에 가면은 십일 절, 자, 우리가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를 한번 보면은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십일 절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 예수님이 육신의 부모들을 비유로 예로 들어서 육신의 부모들도 자식에게는 더 좋은 것으로 주고 먹이고 입히려고 하는 게 그게 부모들의 아주 본성인데, 하물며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 그러니까 우리 하늘 아버지의 사랑은 우리 육신의 부모의 사랑하고는 비교할 수 없이 크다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 하늘 아버지께서 너에게 제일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런데 똑같은 말씀을 어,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서는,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십삼 절에서는 뭐라고 말하죠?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제일 좋은 것을 누가복음에서는 성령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이 누가복음하고 사도행전은 어, 누가라고 하는 한 사람에 의해서 기록이 된 것이고 같이 연결해서 공부하고 배우고 읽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누가복음에도 보면 기도에 대한 강조가 굉장히 많고 성령에 대한 강조가 많은데 이 사도행전에 가도 기도가 굉장히 많아요. 어, 성령에 대한 강조도 많아요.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우리 다 같이요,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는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쭉 복음서하고 사도행전이 쭉 연결되어 있다. 특별히 이제 또 앞으로 누가복음의 기도와 사도행전을 좀 같이 연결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그러니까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은 늘 같이 이렇게 읽고 공부해야 될 책이다.
저는 늘 개인적인 생각 중에서 어, 제가 좀 완벽주의적인 기질이 있어서 일을 팍팍 잘 못 저지르고 추진을 잘 못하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책을 몇 권 남긴다 그러면 꼭 사도행전에 관한 설교집은 하나, 강해집은 하나 남겼으면 하는 그런 욕심이 있어요. 늘 이 사도행전은 읽고 또 설교할 때마다 그때마다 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또 깨달음, 주석이나 또 제가 다른 어떤 책에서 어, 또 보지 못한 하나님이 되게 주신 어떤 은혜들이 있어서 그렇게 남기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요. 이 복음서에 이번에 이렇게 기도를 쭉 보니까 복음서의 기도와 사도행전의 기도, 복음서의 가치관, 하나님의 그 나타난 뜻과 사도행전에 나타난 그 하나님의 뜻이 같아요. 물론 성경이니까 다 한 성령님에 의해서 기록된 성경이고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지만 우리가 그것을 새삼스럽게 한 번 더 느낄 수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전체의 주제는 하나님 나라거든요. 사도행전의 주제도 하나님 나라, 기도, 성령 이런 것들이, 전도, 선교 이런 것들인데요. 어, 성령이란 단어가 복음서에는 사십삼 번이 나와요, 보니까. 그런데 사도행전에만 오십팔 번이 나와요. 그러니까 흔히들 학자들은 사도행전을 성령행전이라 이렇게 말씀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사도행전, 우리가 복음서에서 우리가 예수님이 특별히 마태복음을 중심으로 우리가 이제 예수님의 기도 교육을 받는, 기도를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해라고 가르친 그런 내용들을 봤는데요. 거기 보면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랬잖아요. 자, 그런데요, 사도행전 일 장을 우리 봐봅시다. 사도행전 일 장을 봐보면, 사도행전 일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어 이제 부활하시고, 부활하신 후에 며칠 동안 세상에 계시죠? 사십 일 동안 세상에 계셔요. 그리고 이제 승천하시게 되는데, 그러면 부활해서 승천할 때까지 사십 일 동안 계시면서 십여 차례 제자들 앞에 나타났는데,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한 마지막 가르침, 부활 이후에 마지막 가르침과 그 교훈, 설교의 주제가 뭐였던가? 그것이 여기 사 장 삼 절에 간단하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다 같이 한번, 아, 일 장 삼 절에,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그러니까 늘 우리 주님의 강조점과 우리 주님의 마지막 교훈과 또 떠나기 전에 마지막 준 메시지도 주제가 뭐였다고요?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은 어려운 문제인데 쉽게 이렇게 늘 생각을 제가 간단하게 이렇게 말씀을 했죠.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인데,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운동의 중심 기관은 어디예요? 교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염두에 두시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 그래서 우리 주님은 마지막까지도 오직 하나님 나라 확장과 하나님 나라 완성에 대한 그런 관심, 그런 주제, 그런 교훈, 그런 명령을 주시고 가셨다. 그래서 주님께서 마지막까지 그렇게 힘쓰고 애쓰시던 하나님 나라 확장 운동을 이제는 누구에게 계승하고 갔다? 제자들에게 바톤을 넘겨주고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도들이 그 주님의 바톤을 이어받아서 이 하나님 나라 운동을 해가는 것에 대한 기록이 바로 사도행전이다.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래서 자, 이제 그리고 이제 사도행전 육, 일 장 육 절과 칠 절을 보시면, 자, 육 절과 칠 절을 보시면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자, 마태복음하고 똑같은 구조예요. 마태복음 육 장에서도 사람들은 뭐에 대해서 늘 염려하고 기도해요? 의식주 문제, 생활의 문제에 대해서 다 염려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기도한다. 그거 늘 매달리면서 거기에 붙잡혀 산다는 말이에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그런 것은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이방인들이나 하는 기도고 너희는 구하기 전에 내가 있어야 될 것 다 안다. 하늘이라는 새도 들의 백합화도 내가 다 먹이고 입히지 않느냐. 응? 그런 걸 가지고 염려하는 것은 믿음이 작은 소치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너희에게 더하여 주신다. 그랬잖아요. 바로 세상 나라에 대한 하나님 나라와 세상 나라를 견주어 얘기하면서 세상 나라에 대한 염려와 걱정은 나중에 하고 먼저 너희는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것이 중요한 일이고 그것이 먼저 해야 될 일이고 그것이 힘써야 될 일이고 그것이 내가 기뻐할 일이고 그것이 내가 이 땅에 온 목적이고 그것이 너희들이 앞으로 살아가야 될 삶의 의미요 목적이다. 너희가 그 일에 힘쓰면 나머지 모든 것은 내가 다 구하지 않아도, 구하든지 구하지 않든지 내가 다 책임지고 도와줄게. 이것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나라는 하나님 나라 우선이고 세상 나라는 차순이다. 바로 육 절 칠 절에서도, 그러니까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들은, 이 세상에 사는 우리들은 영의 세계보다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나 그런 관심보다는 눈에 보이는 피부적이고 먹고 입고 살고 병들고 하는 이런 피부적인 문제, 당면한 문제, 우리 발등에 떨어진 문제들을 가지고 늘 걱정하고 염려하고 헤매고 기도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이 사도들도 주님 마지막 지금 승천하기 전에 헤어질 그때까지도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고 세상 나라에 대한 염려와 걱정을 하고 있을 때 주님은 응? 너희의 할 바 아니다. 그 하나님께 맡겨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이제 팔 절에서 오직 성령을 강조하고 있어요. 성령으로 충만하라. 우리 아까 마태복음에서는 어땠어요? 네? 가장 좋은 것 주신다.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구하는 자에. 그렇죠? 여기서는 이제 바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성령을 구하라. 성령 충만을 받으라. 이렇게 마태 그 복음서와 사도행전의 이렇게 구조와 이, 이 기도의 어떤 그 강조점들이 똑같이 이렇게 배열되고 있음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행전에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 나라. 일 장 삼 절에서도 하나님 나라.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에서도 세상 나라는 다음으로 이러고 하나님 나라 일에 우선해. 오직 너희는 먼저 성령 충만 받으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왜 성령 충만을 이렇게 주님께서 강조하고 있을까요? 사 절 오 절에서도 보면 일 장 사 절 오 절에서 한번 볼까요? 사 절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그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어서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여기서 성령 세례는 성령 충만이라고 그랬죠. 너희는 지금 다른 무엇보다도 가장 먼저 너희가 해야 될 일은, 우리의 비전은, 우리의 꿈은 하나님 나라 확장과 완성인데, 그 일을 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선행해야 될 것, 먼저 받아야 될 은혜와 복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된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 그렇게 강조하고 있어요. 그리고는 팔 절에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증인되는 하나님 나라 확장 운동의 주역이 될 것이다. 주인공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왜 주님께서 지금 빨리 시급히 그 일하러 가라고 하지 않고 예루살렘에 머물러서 먼저 성령 받고 성령 충만 받고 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그것은 우리 인간의 이 하나님의 일은, 영적인 일은 육으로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영적인 일은 사탄 마귀하고의 싸움인데 이것은 우리 힘과 우리 능력으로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성령 충만 받아야 된다. 성령의 권능을 받아야 된다. 성령님과 함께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가랴서 사 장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스가랴서 사 장 육 절에 뒷부분 보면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뭘로 되느니라? 나의 영으로. 하나님의 영이 바로 성령. 하나님의 일들은 우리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되어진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성령 충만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오 장 십사 절로 십팔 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도 성령 충만 받아야 된다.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 에베소서 오 장 십사 절부터 한번 자 보세요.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영적으로 잠자면 안 되겠습니다. 영적으로 죽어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 세상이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이 코로나 상황으로 우리의 환경이 더 어려울수록 우리는 더 깨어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더 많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십오 절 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우리가 이런 어려울 때일수록 어? 어떻게 해야 될지, 지혜롭게 분별력 있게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육 절에 세월을 아끼다. 때가 악하다. 지금 시간 허비하지 말고 우리가 힘써야 될 게 있다. 그리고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해라. 여기서 계속 뭔가를 강조하고 있잖아요. 그 주의 뜻, 그 지혜, 그게 뭐냐? 십팔 절에서 다 같이요. 술 취하지 말라 이런 방탕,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갑자기 술이 왜 나왔냐 그러면 술 취한 것하고 성령에 취한 것과 그 같은 어떤 그것을 설명하기 위함이지 그 뭐 술 뭐 이런 <laughs> 저기가 아니에요. 그 어떤 그 같은 그 비유를 위함인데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 잠들면 안 되고 깨어 있어야 되고, 우리가 이, 일할 때 어리석게 행하면 안 되고 지혜롭게 행해야 되는데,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그 뜻을 쫓아 살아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것이다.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성령 충만을 사모하면서 이번 이 특별 새벽기도 때에 우리 성령 충만을 배우고 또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성령 충만한 그런 사도행전적인 교회를 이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하나님